안녕하세요. 우리는 조금 더 예민해야 한다의 저자 김자옥입니다. 저는 20년 가까이 되는 직장 생활을 마치고 현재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쓴 책으로는 참견은 빵으로 날려버려와 그런 어른이 있습니다. 이 책 우리는 조금 더 예민해야 한다는 차별과 편견 섞인 말에 예민해지자는 이야기입니다. 예민이라고 하면 보통 부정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예민함이 부정적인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민함을 어떻게 다루고 표현하느냐가 문제지 예민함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전 둔감한 게 주변을 조금은 힘들게 하지 않나 싶습니다. 시대가 변함에 따라 사람들의 생각도 달라지고 세상을 보는 시각도 다양해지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에 둔감하면 시대에 맞지 않는 말과 행동을 해서 주변을 불편하고 때로는 불쾌하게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예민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민해야 시대 흐름이나 인식의 변화를 알아차릴 수 있거든요. 또 그래야 스스로 말과 행동을 조심하게 되죠. 이 책에는 제가 주변에서 들었던 불편했던 말과 그에 관한 생각, 그리고 변했으면 하는 우리의 태도를 담았습니다. 이 책은 예민하다는 말에 매번 할 말을 삼켜왔던 분들, 차별과 편견 섞인 말에 익숙해진 나머지 그 말이 잘못됐다는 생각을 잠시 잊고 계셨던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디 이 책을 통해 예민함과 더불어 말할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